시끄럽게 소리를
와, 왔어 왔어. 다섯 시간 거쳐서 부산에 왔어. 예. 와, 짐 봐라. 와. 빨래가 안 마르고 습할까봐 옷을 여벌옷을 애들 걸 챙기다 보니까 저렇게 많아졌어요. 여행 갈 준비가 됐네. 아주 그냥.
시온이 저기 있다.
어디 친구 찾았어?
시온아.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이제 짐 붙일 때 되니까 사람들 좀 모이시네. 짐을 방 앞에 갖다 놔준대. 우와. 아, 네. 두 개 빼면 되나요? 네. 너 처음이니까 막 돌아다니지 마. 탄 다음에, 배에 탄 다음에, 그 다음에 돌아다녀야지. 디지털 무전기예요. 이걸로 이제 크루즈 안에서 애들 어디 가, 가거나 할 때 연락하려고. 어, 다시 잘 누르고. 어, 잘 들려? 아, 탑승. 예, 이 배다. 이 배야. 승선 전에 사진 촬영, 기념 촬영. 아, 벌써 힘들면 안 돼. 안 돼. <laughs> 자. 우와, 탄다, 탄다, 탄다. 탄다. 오세요. 이제 방을 찾아야 돼.
저희 일단 삼 층에 다 모일 거거든요. 삼 층으로 이동.
삼 층에? 아, 교육 바로 합니까? 아, 안전교육 바로 한대.
하나도 안 흔들리는데 물?
어. 왜? 엄청 멀미나고 흔들릴 줄 알았어?
멀미나.
네, 너 춤춰라. 음, 분위기 좋다.
우와.
우와, 천장도 이쁘. 네, 크루즈 탑승하면 이십사 시간 내에 카드 등록, 신용카드 등록해야 이것저것 뭐 먹는 거, 다른 거 활용하는 것들 쓸 수 있대요. 공연장이 또 한번 볼까요? 와, 느낌이 우와, 음향도 좋을 것 같고, 다들 여기저기서 이제 가이드분들이 교육, 안전교육도 해주고 이제 활용하는 방법, 어르신들 신용카드 등록하거나 와이파이 잡는 거 힘드시니까 그런 거 체크 중이신 것 같아요, 다들.
객실을 지금 여기 육, 칠, 팔인데, 그러니까 객실을 이용해서 그냥 쭉 가서 내려오시는 게 편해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오전에 저희 매니저님이랑 같이 미팅만 하면 오후에 하는 행사는 뭐, 네.
어...
그래서 내일도 뭐 다른 분들은 각자
<laughs> 왜 부끄러워요? 아, 일공이삼, 우린 십 층 가는 길입니다. 멀미 납니까? 오호, 벌써 느껴지면 안 되는데. 배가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빨리. 자, 지우 빨리 와. 천이십삼 찾았어? 뭐 잘 찾네. 가볼까요?
우와, 맛있는 거다.
따라라라. 아이, 들어가봐 빨리. 와, 저기가 스위트라 웰컴 과일이랑 이런 게 있네요.
Check emergency drill is in progress in accordance with short blasts following.
화장대가 있고. 와, 생각보다 크다.
Take your life jacket, your and check behind the door which muster station you belong to.
오, 욕조도 있어. 와, 생각보다 큽니다.
On A is located, B is located.
와.
해상에서의 생명 주시고 카메라 혹은 비디오 카메라 사용을 자제해 주십시오.
자, 안전교육, 안전교육 갑니다. 안전교육. 배 지나가면 안 보이니까 물속에 얼굴만 내밀고 있으면 안 보이잖아. 그럼 호루라기 부는 거야. 살짝 불어봐. 맞아. 음, 인터넷 패키지는 이렇게 구매를 해야 됩니다. 어, 금고 있고. 오, 서랍에는 애들 옷 넣어놓으면 되겠네요. 간식이 열려있대요. 어, 다섯 시 반인데 승선하자마자 약간 먹거리 있다 그래서 구 층에 간식이 열렸다 그래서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
와, 여기가 배야?
음흠. 누텔라 바게트. 뭔지 한 입씩만 먹어봐.
안아서
이거 뭐야, 피자빵이야? 예, 간식 먹는 사이에 출발입니다. 출발.
우와, 대박.
타임. 지우야 댄스 타임. 그렇지. 절로 가서 무대야 무대. 적응이 안 됐어. 어른들 그냥 쳐다만 봐.
아, 네. 한 카드를 네, 두 명이서 쓰시는 게 가능하거든요.
네.
그렇게 해드릴까요?
네.
네. 코스타 카드 찍으시겠어요?
와, 잘했다.
자,
생각보다.
승선을 축하합니다.
골키퍼가 이 정도면 근데 못하는 거긴 해.
코스타 세레나호.
아! 아, 뭐야. 한국 선수야. 이게
기깔난다. 애들은 그냥 오락입니다. 오락 어디 가나. 와, 그냥 바다. 그냥 물결이 생기면서 이게 뭉치가 딱 있다. 와.
자동이. 아,
아.
응. 이거 먼저 따랐어.
야, 이제, 이제, 이제.
Cheers. 어, 찾아보자, 찾아보자, 찾아보자. 배 구경을 하는 거야. 크루즈는 크니까. 야, 여기 날라다녀라, 여기서. 얘들아, 달려, 달려, 놀아. 아, 니네 신나겠다. 아, 축구공을 가져올걸. 바다 위에서 <laughs> 축구 한 게임. 우후. 으악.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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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뱃소리는 안 나지만 연기가 나고, 와, 바닷바람 세네요. 어떻습니까? 처음 큰 배를 타봤는데 기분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아무 생각이 없습니까? 내일 틀어지겠다. 아니, 나오긴 나온다. 물 흐른다, 여기. 그지?
아, 근데 막혀 있어.
어때, 말썽쟁이들. 여기는 오 층입니다. 오 층. 아, 라이브 공연도 하고 아직 사람들이 많진 않네요. 아, 분위기 있죠? 특가 프로모션이고, 우와, 참이슬하고 신라면도 있다. 야. 이제 춤도 추고 하겠죠? 넓어요, 생각보다. 이게 아이스크림. 우와. 아, 나중에 애들, 아, 오월 구일이 둘째 아들 생일인데 요걸로 해야 되나? 여기 아니야. 여기 K 카지노잖아. 아니야? 뭐야, 여기는? 이게 무슨 게임존이야? 이건 뭐야? 아니야, 이거 카지노야. 아, 곳곳에서, 곳곳에서 연주한다. 오케이, 가보자. 혼자 있는 거 찾아봐.
네 개씩,
고르는 건가?
네 개씩.
잘못하면 이거를, 오야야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laughs> 야, 엄청 많은 게임이다, 이거. 야, 하나가 아니다. 우와. 아, <laughs> 야, 야, 어, 정신없어.
포장도 나와 있는데 대충.
아, 그래? 그 있네. 그 표현이 다 되어 있네. 음, 와, 엄청 크다, 이거.
Yes, baby, like come sit here.
세레나.
Let's take a picture, okay?
아, 여기는 극장이야, 극장. 아, 지금 아까 방송했던 공연 뮤지컬 하고 있어요. 내용은 몰라도 그냥 보는 거예요, 이런 거를. 이타. <laughs> 어, 뮤지컬 배우시네요. 예, 식사하는 쪽이, 예, 선수, 후미 이게 달라가지고 객실을 가로질러서 한참 어, 삼 층까지 오는데 팔 층 객실로 이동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코스 요리가 샘플. 무슨 맛이야? 우와.
여기가 배 딱
Beef? Beef.
나왔고요.
뒤에 앉아. 겨우 안 해.
침대만 있어도 재밌는 아이들. 그거보다 크루저를 밤바다를 보여주고 싶었어.
차, 내가 원하는. 너 빨리 해.
그냥 달빛이 없으니까 그냥 암흑이다. 예, 물길 이 정도 말고는 버블쇼, 버블쇼 같은 게 갈만할 것 같고, 그다음에 뭐 아크로바틱 이런 거. 아침 일곱 시 십삼 분. 비가 온다, 비가 왔어.
엄마 외국인이가 뭐냐?
음, 음. 팔 층에서 쭉 가야 되나? 우리 식당 반대잖아, 그지? 아, 늠름하네 여기 아들. 우와. 약간요. 주스 있다. 얘는. 얘 아침에 주스 먹어. 봄, 국. 음. 먹어봐.
뜨다가
큐알코드 찍으면 메뉴를 볼 수가 있네. 좀 먹어봐. 머리 스타일 괜찮아? 아, 윤우는 머리 스타일 괜찮으면 멀미 안 해. 아, 멋있어. <laughs> 아쉬워. 넓어. 엄청 빨리 가고 있다, 그지? 아이고야. 너 다리 짧아서 안 될 것 같은데요. 오, 다리 짧아. 그걸 못 잡아. 앞에 걸 잡아. <laughs> 저 뒤에 애들이, 애들은 난리도 아니네. 세 개? 세 개 줍니까? 그 정도면 형아 거니까 괜찮습니까?
하나 몇 개야?
총 여덟 개 중에 세 개를 준다는데? 근데 원래 형아 거니까.
어린이날 선물.
지우, 윤호 세 팩 받았나요?
No, this one. This one is this one.
응, 맞아.
아, 근데 어지러워.
배에서 clearance 뭐 할인한다더니 저건가 보다. 완전 flea market처럼 저렇게. 이게 코코 그거야?
코코가 아니라 number five.
마셔라 너. 입에서 온통 향이 난다. 윤호 하나만 받, 지우 하나만 받.
아.
<laughs> 어, 여기는 냅킨 접기 가르쳐준대요. 나 냅킨에서 휴지인 줄 알았는데 요거네요, 요거.
한번 접어주세요.
어, 살짝 잡아. 거기까지는 알겠지. 여기까지는 알겠지. 다 말아? 아, 다 말고 끝에 남기래, 이만큼. 아, 아, 아. 만들었지. 닭. 꼬꼬닥! 통닭. 와우. 장미, 장미. 지우 거. 꽃빵.
여우 같은데.
음... 토끼인지 악마인지 모르겠. <laughs>
난 나가 뒤로. 난 같이 들어갈 거야. 난 같이 나갈 거야.
그 잠시만요. 보헤미안 랩소디라고. 아빠 뽀나 뽀뽀나 보였다. 음. 지우 할 수 있겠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왜? 사랑하는 김윤우 축하합니다.
생일 나 김장미가 아니라고.
축하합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대만에 도착했네요. Good morning. 아침 조식. 우유랑 편합니다. 밤에 이렇게 적어서 문 앞에 새벽 두 시 이전에 걸어놓으면 이렇게 시킨 게 옵니다.
오믈렛, 토스트, bread.
두 개 시킨. 네.
많은 분들이 이제 대만 기륭 투어를 하려고 모였어요. 배에 카드 있지, 우리 받은 거? 그거 카드, 크루즈 카드로 찍고 하선할 때 우리 이제 입국 허가 받은 사본 여권 그걸 보여주고 나가는 거야. 다른 나라기 때문에 그냥 막 가는 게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허락받을 수 있도록 그런 자료를 내줘야 되는 거야. <laughs> 이빨 없는 걸 뭘 자랑스럽게 계속 보여줍니까?
나.
이냐. 이야, 짐 검사합니다. 짐 검사 쪽으로 갈게요, 저는. 이 층 버스도 있다. 이 층으로 갈까?
야, 이 층이요.
지우야, 이 층 버스야. 어때? 이 층 버스잖아. 지금 이 층 가는 거야. 아, 친구 셋이 앉았어?
그러면 순서대로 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그 첫 코스로 야류 해양 지질공원이라고 있어요. 팔 세기, 십 세기 때에 그 세.
뭔지 알 수가 없.
어른 우비가 한국 돈으로 오천 원. 웃기다, 니네. 우비 요정들 같다, 우비 요정들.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이동, 이동, 이동. 예류. 여기가 지금 예류의 지리적 위치. 예류 온 거야, 예류. 친구들한테 얘기해줘야지. 뭘 보고 왔다. 어, 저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습니다. 우후. <laughs> 모양이 이상한 바위가 생겼네. 오, 우비에다가 운치 있다. 버버리 우비입니까? 오천 원짜리 우비에 패션. 응, 한번 가봐. 거닐어봐. 이 바위가 진짜 버섯 바위가 이쁘게 생겼어. 어, 어떻게 밑에 황토고 이렇게 생겼냐? 밀어서 떨어뜨려. 뭐 하는 거야? 그거 목욕탕이다, 목욕탕. 진짜 버섯 바위가 많네요. 버섯 바위가 맞아. 그리고 비 온다고 우비도 쓰고 산을 거닐어 보네. 기념품 파는 곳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가보자. 호가 있네요. 육호, 한치. 빰, 빰, 빠밤, 빰. 숨을 왜 참았어?
삼십 초 남았어.
왜 참았냐고. 갖고 있는 건 미국 돈이야. 다 소세지, 소세지를 많이 판다. 잘 봐. 좀 있으면 여기 기차 다녀. 요 기차 다닌다 그러면 옆으로 붙어야 돼. 풍근 크다. 엄청 크다, 야. 우와, 야, 사람만 하다, 사람만 해.
우와, 빨리도 간다. 옆에 통 있지? 지우야, 여기 통. 여기 통에 있는 걸 빼서 붓으로 지우가 소원도 빌고. 윤호 있죠? 우리 이거 써봐. 건. 와, 윤호 때문에 우리 가족 건강하겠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김지우, 김윤호, 김재욱 쌤이 됐다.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이제 날릴 거예요. 어? 억지로 하나 써줬다. 안 쓸까 하다가 옆에 있으니까 들켰다. 웃는다.
불냈다.
어. 자, 윤호랑 지우가 적은 거 이제.
났어. 갑니다.
아, 손 대면 안 돼. 손 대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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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잡아, 잡아, 잡아. 윤호 잡아. 윤호 손 잡아. 손 잡아. 오케이. 놓으세요. 나 기차 온다. 기차 온다. 빨리 둘 나오세요. 나오세요. 부딪혀. 빨리. 이쪽에, 오른쪽에, 오른쪽.
신기해.
만지면 안 돼. 만지면 다쳐. 들어가도 안 돼. 큰일 난다.
윤호 어디 갔어?
사고 나면 큰일 나. 야, 근데 거의 다 와서 갑자기 다 왔대.
아, 웃기다.
와, 기차 온다, 기차 온다 하니까 바로 온다. 원화도 되고 한국도 오케이. 오, 닭날개 볶음밥이에요? 와, 뭐야. 지우야, 여기 있어. 우리 있어. 안에 밥이 들었어. 닭날개 볶음밥이래.
돌아가셨는데 사람 돈은 은행에 있잖아요. 어차피 뭐.
우리 배입니다. 가, 지우도 가, 내려가. 승선 완료했습니다. 대만은 음, 비가 너무 와서 조금 애들까지 있으니까 불편하긴 했는데 그래도 풍등도 날리고 애들 소원도 빌고 이제 글씨 쓰는 거 보니까 애들이 다 컸구나 생각도 들고. 까부는 첫째 아들 김지우, 까부리 까부리 까까부리. 이야, 배 규모는 진짜 상당하다, 상당해. 애들이 이제 알아서 가 있고 수영장에, 위에 수영장은 너무 어른들이 많아서 아이들은 어, 작은 풀장으로 갔는데 저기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추운 거 아니야? 바닷바람 때문에? 따뜻한 데 가려고? 가봐. 아빠가 따라갈게. 아, 멋있게 또 바다 보면서 넌 경치를 좋아하니까. 여기 요거잖아, 요거.
어디?
어, 여기 있잖아.
슬라이딩 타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와우. 아, 바람이 엄청 불어서 이거 잡음이 엄청 들어간다. 자,
올라가가지고 벚꽃 타고 다시 내려가면.
예. <laughs> 살살 이쁘게 내려왔다, 야. <laughs> 안 입어?
아빠 같이 가자.
어, 침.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거야, 위에까지. 그렇지. <laughs>
아니 내가 힘들어. 아니 내 때문에 내가 힘들잖아.
우리는 어, 지우다. 지우야.
맛있다. 아.
와, 야, 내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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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게 뭐야? 토마호크?
어.
와이프랑 같이 온 가족 어, 부부랑은 삼 층에 이제
Comes without a consequence and cost. Tell me, will the stars align? Will heaven step in? On the edge, face up, 'cause you're a
과자 아이비랑 갖고 왔어.
Six, seven, now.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tep number tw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change side.
이렇게 돌다가 일곱 명 그러면 뭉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냥 춤추는 무대가 이렇게 있구나. 저 위에는, 여기 사 층인데 저 위에는 사람들 지나다니죠. 거기는 카지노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배에서 하도 걸어다니니까 미니멈 육천 보는 그냥 넘는 것 같아요. 뷔페? 뷔페 가실 거예요?
다시 배정받
세레스 요쪽, 요쪽으로 가시려면 여기가 이동이 안 되니까 삼 층은 사 층이나 오 층으로 가셔서 삼 층으로 가셔야 돼요. 네, 삼, 사 층만 식당이, 식당이니까.
선미로 가라.
한 층만 올라가셔야 돼요. 아, 일본에서 지금 하선 중입니다. 가자, 지우야. 윤혜야, 윤혜야 어디 가나 지도 확인하는 거야, 윤혜야?
우리가 움직일 때만 이렇게.
자, 여기.
아, 오늘 오키나와에서 하루 자는 줄 알았어? 아, 오늘 배에 타서 자고 너 내일만 놀면 부산으로 가는 거지. 일로 일로. 오.
얘 왜 계속
<laughs> 진짜 일본스럽다.
키박연 인형 하나밖에 없어.
좋아하는 사람은요, 행복한 팬티가 이렇게 표현되네. 뱀 팬티인가? 스팸 팬티. 누가 이 해적의 보석을 차지하러 나타났는가? 비가 안 오면 이런 데 앉아서 맛있는 거 먹고 그런데요. 쇼핑으로 오키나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 아줌마 또 있다. 카레 아줌마. 오, 좀 느끼해 보인다. 와, 종류 봐라. 지우 뭐 고르고 있어?
아빠의 손보다 더 작아. 아니, 원래 손보다 엄청.
출국을 하면서 출국장을 거치니까 이렇게 갑니다. 배가 진짜 크다. 아쉽기도 한데 사실은 오키나와를 정석으로 다 돌아보겠다는 생각으로 온 게 아니니까 그냥 몇 군데만 지정해서 보는 또 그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안 떠져? 응, 떠졌다. 다시 자. 아무것도 없는 바다. 지, 오물, 계란 후라이. 아침에 아빠 봤어. 뭐 해야 될까요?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와!
와, 진짜.
뭐야?
우와, 진짜 빨라. 아!
태그를 붙여서 매너 다른 자, 이렇게 이렇게 또 마지막 밤을 드디어 부산에 왔다. 아니 뭐 거의 서비스 차지예요. 그래서 자, 이제 안녕 갑니다. 코스타 카드, 우리 크루즈 카드가 있는데요. 그거를 준비하랍니다.
어떤 코스였더라?
우와, 다들 짐 내린다. 우리 짐 내리고 있다. 와, 진짜 내렸네 이제. 자, 이제 입국장으로 갑니다. 지우야, 어떻게 이제 크루즈 끝났어. 뒤로. 바이바이. 비행기보다 짐이 빨리 나와요. 그냥 거의 나와 있어요, 빨리. 뭐 우리가 붙였던 그 색깔별로 짐이 나와서 찾기가 쉽습니다.